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라이프스타일 캘리홀릭입니다. 전 지금 엔젤 캠프에 내추럴 브리지라는 또 이렇게 멋있는 볼거리가 있어요. 이렇게 동굴처럼 돼 있는 굴인데 그 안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 있다네요. 네, 그래서 여기 사실 뭐 이렇게 알려지지 않은 그런 또 명소이긴 한데, 네, 제가 어떤 또 그런 하여튼 되게 좋다고 그럽니다. 네, 좋다고 그러니까 제가 가서 한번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여기는 왕복 한 2마일 되는 것 같아요. 네, 2마일 되는 것 같고, 일단 제가 이 trail 따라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네, 제가 LA에서 올 때는 베이커스필드 지날 때 굉장히 비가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아, 여기는 어떨까 싶었는데 여기는 완전 다른 세상인데요. 날씨 너무 좋고요. 네, trail로 가는 오늘 금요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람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막 사람들이 <laughs> 지나가고 있는데, 어우, 여기 완전 장난 아니에요. 우! 저는 여기 오늘 올 때 완전 무장을 하고 왔습니다. 왜냐면 오늘 해가 되게 뜨거울 것 같아가지고 지금 뭐 귀랑 뭐 목이랑 다 가렸는데, 제가 요즘에 요 모자 굉장히 자주 쓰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좋아요. 예, 트레킹 갈 때, 예, 뭔가 좀 벌레 같은 것도 좀 얼굴로 안 달라붙고 뭐 되게 좋습니다. 네, 좋고. 아, 여기는 길 되게 좁다. 여러분들 진짜 오실 때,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길 보시죠? 네, 굉장히 좁고 이렇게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항상 여러분들 이렇게 조심하시고요. 네, 이렇게 누구랑 이야기하면서 걸으시면, 네, 넘어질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서, 네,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어우, 근데 개울이 물이 말랐네? 근데 여기 물이 있을라나 모르겠다. 근데 비가 굉장히 많이 왔다고는 했거든요. 계속 가볼게요, 제가. 네, 제가 좀 돌아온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내추럴 브리지, 네, 표지석이 왔습니다. 그래서 왔고요. 저 밑에서 지금 물소리랑, 네, 들리시죠? 완전 원시림이네. 여기 원시림이야. 네. 완전 원시림이에요. 아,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요. 와, 저기 안에 굴 보이세요? 네, 저 굴 보이세요? 네. 야, 저 굴이 여기에 장관이네. 네. 저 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굴 안으로.
Yeah, and then when my husband goes to work at 4:35, and then she's back about 8. She's back every day. And so I'm just like,
와, 여러분 보이세요? 네.
yeah,
와, 일단 저 굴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들어가려면 다 젖어야 돼요. 네, 제가 젖을 걸 각오하고, 네, 굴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아, 이거 진짜 아슬아슬한데. 네. 일단 젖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젖기는 해야 될 것 같고, 카메라 좀 제가 보호를 할게요. 네, 보호를 하고, 네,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와, 이건 뭐, 여러분 이거 밑에 보이세요? 와, 이거 뚫고 지나가야 돼. 일단 카메라 방수를 해야 되니까 제 손으로 가리고 들어가 볼게요. 네. 오, 장난 아니야. Oh my God. 오, 오. 들어오다가 머리를 쪘습니다. 와, 들어오다가 머리를 쪘어요. 네, 아, 머리 되게 아픈데. 이야, 그래도 이 안쪽에가 보이시나요? 야, 이거 대박이네, 진짜. 와, 보세요, 여러분. 오, 이거 지금도 위에서 물이 새. 이거 봐, 이거 봐. 물이 새, 막. 이야, 신선놀음이 따로 없는데요, 여기 완전? 오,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시원해요, 지금. 와. 네, 이곳이 내추럴 브릿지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이게 뭐 생긴 게 다리 모양 같이 생긴 <laughs> 그런 건 아닌데, 여기 지금 보이세요? 저 반대편에서부터, 네, 이 자연이 만든 이 동굴 속 다리를 통해서 사람들이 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건 저도 해보고 싶은데 저는 수영복이랑 뭐 이런 걸 안 가져와가지고 지금 할 수가 없네요. 네. 근데 저 안으로 들어가면 또 그 카요리 크릭인가요? 네, 그런 또 반대편으로 연결이 되고요. 반대편을 가고 싶어도 뭐 걸어서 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진짜 저 안에 통해서 가면, 네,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 보이세요? 네. 와, 네, 저 굴속, 네, 아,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네, <laughs> 정말 정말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아, 여기를 멤버들을 모아서, 네, 한 번 더 와야겠어요. 멤버들을 모아가지고. 와, 보세요. 와, 여러분들. 야, 야, 저 굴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굴속으로. 네. 우.
네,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내츄럴 브리지 잘 보시고 계세요? 네. 아, 저는 다시 나가야 되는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이거 어떻게 나가지? 큰일 났네. 와, 일단 제가 여기서 좀 이제 휴식을 취하고, 네, 제가 또 이제 빠져나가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정말 완전 여름에 한번 꼭 오세요. 여기 정말 시원합니다. 와, 여기는 그냥 살아있는 거대한 냉장고예요, 냉장고. 보세요. 와, 어떡하지? 보이시나요? 와. 네, 여러분들 여기 오실 때는 꼭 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신발과 뭐 여러분들 방생 장비 같은 거 갖고 오시면 항상 주의하세요. 네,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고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 네, 내츄럴 브리지 제가 이제 왔으니까 잠시 쉬었다가 저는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하고요. 네, 캘리홀릭 채널, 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